안녕하세요, 비기너TV입니다.
오늘은 근육을 빨리 얻는 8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훈련을 간단하게 계획하고 실행하는 것인데요. 간단한 훈련 계획은 쉬운 훈련을 말하는 게 아닌 기본에 충실한 것으로 최소한의 운동 종목과 5회 5세트 혹은 10회 5세트 등 훈련과 일정을 간단하게 짜는 것인데요. 루틴을 간단하게 계획한다면 하루의 운동량에 대한 파악이 쉬워 자신의 성장을 직관적으로 파악하여 다음 훈련을 더 효율적으로 계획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단기간 내 엄청난 효과를 기대하지 않는 것인데요. 짧은 기간 내에 엄청난 몸을 가지겠다는 목표는 쉬운 방법을 찾고 노력 대신 행운을 바라는 행동으로 과정을 기록하고 즐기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똑똑하게 먹는 것인데요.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 중 70%는 평소 자신의 식습관을 체형으로 보여주는 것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만약 여러분이 소모하는 에너지의 양보다 많은 양을 섭취한다면 여러분은 뚱뚱할 것이고, 적은 양을 섭취한다면 여러분은 말라 보일 것이므로 균형 잡힌 영양 섭취와 함께 적절한 운동은 여러분의 모습을 더 아름답게 만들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점진적 과부하에 초점을 두는 것인데요. 점진적 과부하는 근육 형성에 있어 가장 중요한 측면이므로 매주 자신의 운동량을 체크하여 자신의 수준에 따라 더 무거운 무게로 운동해야만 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인내심을 가지는 것인데요. 훌륭한 몸매를 만들기 위해서는 많은 인내가 필요한데요. 근육은 성장하기에 최적의 조건을 갖춘 상황에서조차 하루 10g 정도의 근육만은 만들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말은 짧은 기간 내에 많은 양의 근육을 만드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이야기겠죠. 그러므로 멋지고 아름다운 몸을 가지기 위해서는 긴 기간을 두고 꾸준히 운동을 하는 방법밖에 없다는 사실 기억하세요. 일곱 번째로는 운동일지를 쓰는 것인데요. 여러분에게 효과가 있는 운동 종목과 루틴이 무엇인지 아는 방법은 운동을 할 때마다 운동일지를 적어 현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무엇이 잘못되었고 무엇이 잘 되었는지를 파악하는 것인데요. 나아가 자신의 잘못된 점을 파악했다면 자신의 잘못된 점에 대한 이유가 무엇인지를 찾아나가는 과정 또한 필요합니다. 운동일지를 작성하게 되면 자신의 상태를 시각화할 수 있기에 효율적인 훈련 계획이 가능하며 더 빠르게 좋은 몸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는 복합관절 운동에 초점을 맞추는 것인데요. 모든 운동 종목은 고유의 가치와 장점이 있으나 결과적으로 고립운동은 복합관절 운동을 더 발전시키고 잘 수행하기 위한 수단이 되어야 합니다. 복합관절 운동을 수행하면 한 번에 여러 근육들이 동시다발적 기능적으로 움직여 신체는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며 근육에 상처를 주므로 이후 여러분이 영양과 휴식에 신경을 쓴다면 더 빠르게 좋은 몸을 가짐과 동시에 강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근육을 빨리 얻는 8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비기너TV였습니다. 안녕, 바이브.